유니티, 포켓돌 스튜디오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KBS, 아이돌 리부팅 프로젝트 더 유닛으로 결성된 걸그룹 유니티가 다음 달 마지막 앨범을 낸다. 매니지먼트사 포켓돌 스튜디오는 프로젝트 그룹 유니티가 오는 9월 13일 마지막 앨범을 발매한다 고 15일 밝혔다. 이번 앨범은 유명 작곡가 용감한 형제와 손잡고 만들었다. 타이틀곡 제목은 이응지응 이응지읒 이다. 유니티는 우희, 달샤벳, 의진, 소나무, 윤조, 전 헬로비너스, 지엔, 라붐, 예빈, 다이아, 양지 원, 전 스피카, 이현주, 전 에이프릴, 이수지, 전 디아크, NCR로 구성된 9인조 그룹이다. 이들은 지난 5월 미니 한집 라인, 라인을 내고 타이틀곡 너머로 활동하며 검증된 실력과 무대 매너로 사랑받았다. 포켓돌 스튜디오에 따르면 유니티의 활동 기간은 첫 팬미팅을 한 지난 3월에서 8개월 뒤인 11월까지로 연말까지 1개월 더 전속계약을 연장하는 방안을 놓고 각 멤버의 소속사와 조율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clap@yna.co.kr 2018년 8월 15일 17시 48분 송고.